말씀 제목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 묵상이 답이다.
말씀 묵상이 답이다.
화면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 묵상이 답이다.
말씀 묵상이 답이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이 일하시며 역사하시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 살아야 돼요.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려면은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성경이 뭔지 알아야겠죠. 성경이 뭡니까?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야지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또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라고 합니다. 사람의 지혜로 쓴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성경대로 살아야 돼요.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래요. 이렇게 바울이 성경을 썼고 모세가 썼고 다윗이 썼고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썼지만 이들이 자신의 감동과 생각과 지혜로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이 책을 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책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깨달으려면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오늘도 우리가 예배드리지만 성령의 충만함들이 있어야지만 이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따라 살아가야 되냐면 이 세상 법이나 가르침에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이 말씀이 바로 우리 삶의 기준이자 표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성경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몇 권으로 되어 있죠? 한 권이지만 그 안에 몇 권이 있어요?
육십육, 육십육 번, 삼십구, 이십칠, 이십칠.
구약 몇 권? 신약? 그래서 삼, 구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구약은 삼십구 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안에는 모세오경이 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이고 역사서가 있습니다. 에스더까지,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는 역사서예요. 그 다음에 시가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는 시로 되어 있고 지혜서로 되어 있는 시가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예언서로 되어 있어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까지는 대선지, 대예언서고 나머지는 소선지서로 이렇게 삼십구 권이 되어 있습니다. 신약은 이십칠 권이라고 되어 있죠. 이 이십칠 권 안에도 보면 사복음서가 있어요. 마태, 누가, 요, 마가, 누가, 요한, 역사서, 사도행전이 있고 서신서가 있어요. 편지. 바울의 서신이 열세 권이고 그 다음에 바울 외의 사람이 쓴 게 바로 두, 여덟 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책인지 잘 알 필요가 있는 거예요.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복이 있는 사람은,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모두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직 새해가 안 됐지만 여러분 새해 이천이십오 년에도 많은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복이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데요. 악인들의 꾀를 따, 악한 사람들의 어떤 꾀나 악한 사람들의 방법대로 살아가지 않는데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데요. 바리새인들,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죄 지으면서도 남들을 죄를 지적하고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했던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데요. 오만한 자들, 교만하고 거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데요. 그러면 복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느냐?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 그림 보세요. 정말 성경을 닳고 닳도록 읽고 묵상하고 정말 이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즐거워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시편 일 편에서 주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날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생각하고, 묵상이 뭡니까? 이 말씀을 생각하고 공부하고 또 곱씹어 보고 그런 과정이 묵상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과 같다고 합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삼 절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여러분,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의 말씀을 묵상, 밤낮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대요. 어떤 나무요?
시냇가에
그림에 보세요. 시냇가 옆에 이 나무 심은은 시냇가로부터 끊임없이 물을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가 있대요. 우리가 우리 삶 속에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따라해 봅시다. 만사형통.
만사형통.
만사형통. 이게 뭡니까?
만사형통.
모든 일에 다 형통한다는 거예요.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가 잘 되고, 직장생활하는 분들은 직장생활이 즐겁고 행복하고, 가정에서도 평안하며 모든 하는 일들이 잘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계획하는 것들이 모든 것들이 다 잘 이루어지는 이런 삶이 바로 형통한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를 맺고 모든 일이 형통하고 잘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에서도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같이 봅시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말씀을 읽는 자, 또 말씀을 잘 듣는 자. 그림에 보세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여러분 귀 있어요, 없어요? 내 귀 한번 만져보세요.
있어요.
귀가 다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귀, 들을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말해요. 여기 내 몸에 붙어있는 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오고, 오늘도 여러분 제가 말씀을 전하지만 또 성경을 우리가 읽지만 이것이 내 귀에 들리는 사람이 있고 들리지 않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들을 귀가 있어야 합니다. 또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아멘.
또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 그런 자가 복이 있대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묵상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공부하고 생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훈련을 할 때 우리는 이 복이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봅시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역사하느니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세요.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 우리는 누굴까요?
우리
우리는 누구고 너희는 누굴까요? 우리는 이 데살로니가를 쓴 사람 누구예요? 바울이죠.
바울
바울과 동역자들. 너희는 누굴까요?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보면서 감사한다고 했어요. 그 감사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았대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하지만 김태기 목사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지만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어요.
아멘.
오늘도 우리가 예배 드리며 말씀 듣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럴 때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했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했어요.
아멘. 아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겁니다.
아멘.
그냥 이 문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그냥 선포되는 말씀이 아니라 들리는 귀에 들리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받아들일 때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공동체 안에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 우리들이 변화되고 회복되고 온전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여, 오늘도 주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항상 이 예배 자리에 나와야 돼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주의 말씀을 듣는 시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큐티라고 합니다. 콰이어트 타임. 어느 날 저희 딸이 큐티를 하고 있었는데 제 교회 안 다니는 친구가 그랬대요. 큐티가 뭐야? 예뻐지는 거야? 큐티가 예쁘다라는 거 영어 뜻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큐티는 콰이어트 타임, 경건의 시간, 조용한 시간. 바로 이 시간, 큐티는 그래서 말씀 묵상과 기도가 합쳐진 시간이 바로 큐티입니다. 그래서 큐티하자 큐티하자 할 때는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바로 이 큐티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말씀 묵상을 통해 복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세 사람을 소개하고 싶어요. 몇 사람이요? 첫 번째 누굽니까?
여호수아.
여호수아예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그 앞에 지도자는 누구예요? 모세죠. 모세 위대한 지도자였죠. 홍해를 가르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했던, 수많은 전쟁에서 이겼던 모세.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는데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율법책을 떠나지 말고 말씀을 묵상하며 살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율법책을 묵상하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약속의 땅까지 데리고 와야 되는데 수많은 전쟁과 어려움이 있는데 말씀을 쫓아 살아가고 말씀 묵상하면 잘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살아보니까 여러분 만만하지 않잖아요. 어려움들이 닥칩니다. 수많은 어려움들이 닥쳐서 길이 막히고 주저앉고 우리가 쓰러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면 평탄하게 되고 형통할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업하는 분들도 있어요. 사업이 쉽지가 않죠. 그죠? 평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평탄하고 형통한 거예요. 고삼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평탄하고 형통하지 않아요. 그러나 말씀 붙들고 나아가면 형통하고 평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호수아가 치렀던 전쟁 중에 여리고성 전투는 순종의 승리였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하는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리고성 주변을 돌아라. 매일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칠 일에는 일곱 바퀴 돌아라. 그리고 외쳐라 했더니 그림처럼 이, 이 여리고성이 무너진 겁니다. 견고했던 여리고성이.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벌어진 일, 순종의 승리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여리고성 전투 이후에 아이성, 조그만한 성이에요. 너무나 조그만한 성이어서 이 너무 우습게 봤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냥 병사들 몇 명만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큰 패배를 했어요. 이 아이성 전투는 불순종의 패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여리고성 전투처럼 승리하지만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행하면 아이성 전투처럼 실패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승리할 수 있다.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 배우는 겁니다. 두 번째 인물은 누굽니까?
다윗.
다윗이에요. 같이 봅시다. 시작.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제가 이제 말씀 준비를 하면서 이 묵상, 말씀 묵상, 묵상이라는 단어를 찾아봤는데 성경에 몇, 몇 군데 안 나와요. 아까 여호수아에게 나왔고 오늘 다윗에게 나옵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 하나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그 묵상이 항상 주님 앞에 열납되길, 열납된다는 것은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가 되어야 되고, 우리가 말씀 묵상할 때도 그 시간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이 다윗은 어려서부터 말씀 묵상을 했습니다. 들에서 그림처럼 양을 치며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다윗이 지었던 수많은 시편들이 이 시편에 있잖아요. 오늘 시편 일 편, 그리고 쭉 이 다윗의 시편들이 있지 않습니까? 시편 일 편, 이 편은 아니, 다윗의 시편이 아닙니다. 근데 아무튼 이 들에서 양을 치면서 이 묵상을 했던 겁니다. 광야에서 묵상, 왜 광야에 갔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광야에서 생활하며 동굴에 자면서도 하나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했어요. 피하다 광야에 피하고 동굴에 피하다 피할 데가 없어서 원수 앞에 갑니다. 원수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어요. 어려움들이 다 끝나고 이제 왕이 됐습니다. 왕이 돼서 이제 다, 다 자기 앞에 무릎을 꿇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묵상하는 삶을 살았어요. 다윗이 시편 십구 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러분, 율법, 여호와의 율법, 증거, 교훈, 계명이지만 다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말씀은 완전하여 우리 영혼을 소성시킨다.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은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우리 우둔한 우리들에게 지혜를 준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교훈 말씀은 정직하여 우리의 마음에 늘 기쁨을 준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우리의 눈을 밝혀준대요. 우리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이 시대를 분별하는 눈을 갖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서 어려서부터 이렇게 말씀 묵상하는 훈련, 우리 승환이도 우리 주환이도 성호도 좀 주무시고 계시네요. 예, 근데 어려서부터 이렇게 성언교회 와서 말씀 묵, 큐티 하자, 목사님이 저 큐티가 뭔지도 모르는데 하자고 했더니 어려서부터 이렇게 말씀 묵상하는 훈련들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우리 윤찬이도 주원이도 채원이도 말씀 묵상 훈련하는 게 강의 우리 주원이 말씀 묵상 너무 중요한 거예요. 어려서부터 성경을 여러분들한테 맨날 읽으라고만 했는데 제가 실수했어요. 가르쳐주고 읽어야 되는데 읽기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묵상을 통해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겁니다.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일에 여러분 아직까지 여기 신청서에 이름 안 적으신 분들은 적으세요. 적고 만 원 없는 분들은 저한테 오세요. 제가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큐티하는 일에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정말 이 말씀 묵상의 훈련들을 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묵상하셨던 분은 예수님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이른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에는 새벽 기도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피곤한데 새벽 기도 누가 만들었어? 막 이렇게 화를 냈대요. 근데 알고 보니까 예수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새벽 기도를 처음으로 시작하신 거예요. 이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라 산 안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고 사람들이 막 예수님 칭찬하고 막 높일 때 예수님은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어요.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 세 명 데리고 같이 좀 기도해다오 했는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지금 자고 있어요. 홀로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 말씀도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여러분, 우리가 그림에 아까 살펴봤지만 예수님은 기도만 한 게 아니라 성경을 잘 깨달으셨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너희가 성경을 알지 못한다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대요. 예수님은 늘 성경을 읽고 묵상하시고 그 가운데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그냥 기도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거 필요해, 그런 내가 필요한 것만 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말씀 묵상과 기도의 삶. 말씀 묵상과 기도가 뭐라 그랬죠? 큐티. 큐티예요, 큐티. Quiet time. 말씀 묵상과 기도의 삶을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돼요. 우리 모두도 이 큐티하는 일에, 말씀 묵상하는 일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말씀 묵상의 삶을 사렴, 살면 복을 받는다고 했어요. 내 길이 형통하고 평탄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 묵상의 삶을 살려면 세 가지. 첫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 묵상을 시작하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라.
매일 성경으로 우리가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내년도 일월 일일부터 시작할 건데 지금부터 잘 준비하셔서 열심히 큐티하는 사람 또 상도 주고 독려도 하고 또 함께 이 큐티 학교도 할 겁니다. 말씀 묵상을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을 나누라.
말씀을 나누라.
여러분, 내 혼자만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 큐티를 이제 함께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고 말씀 나눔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큐티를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할 때 이 말씀이 더 풍성해져요. 똑같은 본문으로 큐티하지만 이 어른과 아동부, 청소년부 다 교재가 그 본문이 똑같아요. 똑같은 본문으로 하지만 다 각자가 깨닫는 게 틀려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눌 때 더 풍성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큐티하고 나누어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에 순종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다시 말씀에 순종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하는 이유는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 깨닫고 또 알고 깨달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말씀 묵상, 그리고 그 묵상을 나누고 묵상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교회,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갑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멈춰서겠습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런 찬양 하나님 앞에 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다시 한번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 나의 가고 서는 것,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끌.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아멘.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나를 이끄소서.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 묵상이 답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며 지켜 행할 때 내 길이 평탄하고 형통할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처럼, 다윗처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나아갑니다. 뜻이 아니면 멈춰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멘, 할렐루야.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옆 사람 손잡고 정말 말씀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옆 사람을 위해 기도합시다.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시다. 말씀 묵상하는 교회, 말씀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옆 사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아멘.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 연약한 내 영혼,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사랑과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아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말씀 묵상이 답입니다. 우리 인생의 해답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믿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갈 때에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열매 맺고 형통하리라 하셨습니다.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며 지켜 행할 때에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형통할 것이라 하셨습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성도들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 더욱더 거룩해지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